인피 와우! 인스피릿 와우! 야, 이날이 또 오네요, 여러분. 네, 맞습니다. 제가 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둘, 셋.
안녕하세요, 인피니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인피니트입니다.
반갑습니다. 둘, 셋.
아, 오늘 텐션 최고네.
야,
좋습니다. 한 명 한 명 그러면 인사를 해볼까요?
야. 아, 네.
네.
여러분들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갑자기 비가 오죠. 누가 인피니트 아닐까봐. 네, 맞습니다. 여러분, 서울로 시작해서 서울로 끝을 내는 남자, 인피니트의 둘째. 자, 비 관련된 제 노래가 있죠. 소나기, Umbrella, 태풍. 네.
남우현 레인까지.
여보세요?
남우현의 레인까지.
아, 저, 저,
네, 있습니다. 자.
네, 인피니트 둘째 장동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피니트 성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피니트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인스피릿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영원한 막내 이성종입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우산 같은 남자 남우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파라솔 같은 남자 인피니트 성열입니다.
어떤 거요?
파라솔이요.
파라솔이요. 천막도 아니고 파라솔.
네.
요즘 뭐 영어 공부하시더니.
네, 파라솔.
파라솔. 네, 저희가 이렇게 어, Reactivation 앵콜 콘서트에 막을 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서울 연말 콘서트 이후로 이제 사 개월 만인데요. 어, 여러분들 정말 어, 공연 너무나 보고 싶었습니다.
맞습니다. 아,
여러분들 덕분에 솔직히 앵콜 콘서트가 이렇게 진행이 되었잖아요. 그죠?
맞아요.
아, 벌써 콘서트를 한 지 일 년이 지나버렸어요. 예, 작년 십이월에 이십사 년도였는데 한 해가 지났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이십오 년도 이렇게 또 앙코르 콘서트까지 여러분들, 아, 매진을 또 시켜주신 우리 인스피릿 여러분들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덕분에 또 이렇게 서울에서 피막을 맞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 십오 주년은 다 뜻깊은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성열 씨?
예.
성열 씨 어때요?
저는 사실 무대하기 전까지만 해도 실감이 안 났어요.
네.
근데 이제 막 막상 이렇게 여러분들 뵈고 나니까 좀 떨리긴 하네요, 지금.
네. 아, 떨려요. 근데 성열 씨가 진짜 여러분들에게 이뻐 보이려고 염색을 몇 번을 했는지.
네.
탈색을 콘서트를 하겠죠.
아니, 저희 멤버들도 좀 힘들게 했어요. 저희한테 막, 아, 핑크색이 어울릴까? 아, 파란색이 어울릴까? 뭐 빨간색을 할까? 뭘 할까? 막.
어제 염색, 어제 염색했어요. 나 오늘 염색하러 가야 돼. 시간이 없어. 이래가지고.
그죠, 그제?
예.
잘 보이고 싶어가지고 노력 좀 해봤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에게 또, 어, 앙콜 콘서트에서 또 이쁨을 받고 싶어서 성열 씨가 또 이렇게 노력을 한 점 여러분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맞습니다, 여러분.
네.
여기 어디죠?
자,
자, 인천 인스파이어에서 만나는 인피니트와 인스피릿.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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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
아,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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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
인천. 아, 네 번이 나오네요.
야, 예, 어, 정말로 인연이 아닐 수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어?
네.
인창동 장동훈까지?
오? 오? 사람 인 남우현까지?
사람이 남, 어? 인사 잘하는 성규까지?
오, 인사 잘하십니다.
이따가 Inception 우리 인피니트까지.
어, 어, Inception 해요?
아, 이거 다 나오네. 안 해요?
어? 어?
안 할까요?
여기도 지금 인서울, 인서울까지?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Inception 해야 되는데요. <laughs> 자, 그럼 다 같이 이제 여러분들 한번 준비된지 한번 소리 한번 질러볼까? 자, 준비됐습니까? 여러분들 소리 이거밖에 안 됩니까?
또 아니야, 더, 더 부족해, 부족해요.
찾아오느라 많이 힘들었습니까?
야, 이건 진심인데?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
얼마나 힘들면 목소리가 여기서 제일 큽니까?
자, 그럼 힘든 만큼 소리 질러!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힘들게 찾아오신 만큼 저희가 에너지를 쏟아붓도록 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말아주십시오.
네, 자 그럼 빠르게 다음 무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무대는 무엇일까요?
Inception, let's go.
오케이, let's go!